아래 내용은 챗GPT가 간략하게 작성한 내용 중 하나입니다. 경청을 잘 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집중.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내용에 집중하며 그들이 말하는 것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세요. 적극적으로 반응. 상대방이 말을 마치면 그들이 말한 내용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관심을 표현하세요. 개입을 자제. 말하려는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마치기 전에 개입하지 않도록 자제하세요. 질문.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상대방이 말한 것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을 때는 질문을 통해 상황을 명확히 하세요. 비판하지 않기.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에 대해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고 공감하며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